어, 오늘도 동우죠? 어, 뭐지? 이 냄비를 주워 오셨어요. 근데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이 때가 늘어붙었어요. 그래서 안 닦이는 거예요. 아무리 닦아도. 그래서 이제 그 뭐지? 뭘로, 그, 어, 이게 스테인레스예요. 스테인레스인데, 이, 어, 그, <laughs> 칼 가는 걸로 긁어봤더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생각해보니까 사포가 있잖아요. 가장 이제 부드러운 사포. 이런 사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어, 다른 유튜버도 이걸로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러니까 알루미늄이면 안 좋잖아요. 건강에 안 좋은데, 그러니까 스테인레스니까, 그쵸? 스테인레스 위에 코팅이 아니잖아요. 코팅은 상관없어요. 이제 코팅이 돼 있는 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코팅 안 돼 있는 이거는 자체가 그러죠? 스테인레스니까, 그쵸? 바로 지워지네. <laughs> 별거 없죠? 이렇게 지금 때가 지워지는 모습이에요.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요? <laughs> 이걸로 사포로 밀면 되는데 엄청난 내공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 가장 부드러운 사포예요. 그냥 손에 이렇게 상처 안 나는 그런 사포예요. 저희가 이제 어, 스케일링을 받잖아요. 스케일링을 받으면 이런 걸로 스케일링 받는 거랑 비슷해요. 그 이빨은 어, 손상이 안 되고 이제 그 저것만 치석만 떼어내는 거죠. 그런 원리예요. 예, 스케일링 하면 이제 이빨이 훤하다는 분들 계신데 어, 그건 아니에요. 그 뭐지? 벌레가 다 뜯어먹어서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 벌레가 뜯어먹어서 그게 훤하게 되는 거지 그걸 해서 달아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이렇게 부드러운 걸로 하니까, 그쵸? 어, 이렇게 돼- 벌써 이제 많이 닦인 모습이에요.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코팅팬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스테인리스니까 가능한 거죠. 이제 끝부분은 뭐 스틱이나 이렇게 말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멈춰놓고 어, 스틱을 구해왔습니다. 네, 부채 안 쓰는 거죠? 네, 안, 안 쓰는 건데 이거를 이제 이 끝에다가 감싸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간단하게. 이 그 모서리 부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역시 잘 되네. 딱 되네요. 역시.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아, 이게 기가 막히죠. 근데 본인이 하면 또 안 돼. 그쵸? 사기꾼이라서 그래. <laughs> 본인이 하면 안 돼요. 약간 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미세하게. 저도 이제, 어, 이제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이거 닦는 분 계시잖아요. 그러면 저도 직접 해보면 안 되더라고요. 나는 안 돼. 그쵸? 나는 안 되는 법이야. 아주 기가 막히게 닦이네요. 참, 이게 잘 닦이는 거를 고민을 하고 힘들게 닦았네요. 그래서 물을 약간 넣어줬어요. 이렇게 이게 닦인 모습이에요. 이제 물이 있어서 어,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됐고, 이제 여기 닦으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을 약간 축여주면 되겠죠? 물을 잠시 멈춰놓고 이제 재주꾼 동호가 되고 있어요. 못하는 게 없는, 뭐 게임 개발도 하고, 어, 뭐 프로슈머도 하고. 물이 약간 있어야죠. 아, 엄청나게 잘 되네. 음, 보시는 분도 이제 시원하겠네요. 금방 닦여서. 이 단점이 이제 스테인리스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코팅팬은 코팅이 벗겨지면 못 써요. 근데 이건 스테인리스는 벗겨져도 쓸 수 있죠. 스테인리스니까, 그죠? 이제 또 집에 가서 이제 코팅팬 다 벗겨놓는다. 이제 <laughs> 코팅팬 하시면 안 돼요. 스테인리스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저, 어, 마누라 거 하다가 이제 마누라한테 이제, 어? 밤마다 이제 고생한다, 이제 혼나고. 그러니까 스테인리스만 하세요.
이제 거의 다 했네요. 아, 잘 되네요. 대충 엄청나게 깨끗하게 됐네요. 어, 이게 굉장히 고운 거기 때문에 흠집이 안 나죠? 장인의 손길, 금손이죠? 예, 금손이라고 하는데 장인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깨, 그냥 봐도 깨끗하죠? 야, 엄청난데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네, 해주고 이제, 어, 한번 씻어서 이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근접을 해서. 어, 이제 방금 닦았던 그거예요. 이렇게 지금 깨끗한 걸 볼 수 있죠? 깨끗하게 닦였어요. 완전히 깨끗하게, 완벽하게는 안 돼도 이렇게 어느 정도 쓸 수 있을 정도로, 그쵸? 시커먼 게 없어졌죠? 대충 그러네요. 이렇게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빼빠는 가장 약한 거예요. 가장 약한 건데 대충 완전히 없죠? 이런 걸 썼네요. 어, 별거 없죠? 이상이네요. 끝.